네, 안녕하세요. Park Systems에서 나온 김성오입니다. 사실 이런 학회를 다니면서 예전에 이제 학생일 때는 좀 더 저는 저의 연구에 대해서 많이 발표를 하고 좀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고 향후 어떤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해 발표를 했었는데, 이제 회사에 들어와서 이제 발표를 하다 보니까 거의 제가 이제 좀 돌아보니 거의 장비에 대해서만 좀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좀 생각을 해보니까 어떻게 보면 청중 이제 여러분들은 장비에 대한 얘기보다는 좀 테크닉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듣고 싶지 않을까 해서, 그리고 또 오늘 또 발표는 사실 15분 좀 짧은 발표라서 저는 이번 발표는 좀 테크닉적 그리고 아주 fundamental한 테크닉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앞에 장정훈 박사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듯이 AFM 원자현미경은 사실 이 현미경 학회에서 많이 다뤄지고 있는 OM 또는 EM, 그러니까 전자현미경이나 광학현미경과는 조금 다르게 이런 cantilever와 팁을 활용해서 표면을 scanning하는, 뭐 쉽게 말하면 진짜 저희 손으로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더듬더듬 하면서 이 바닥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확인하는 테크닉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전에 말했듯이 AFM은 이제 probe를 활용하는 테크닉이기 때문에 이 probe의 characterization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샘플의 property, 즉 특성들도 같이 잴 수 있습니다. 당연히 AFM의 가장 기본은 surface topography, 즉 표면 형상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이지만 여러 가지 probe를 좀 바꿔가면서 probe의 특성을 다양화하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듯이 electrical, 그리고 mechanical, 뭐 magnetic, thermal, electrochemistry까지 다양한 특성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저는 이번 발표에서는 여러 가지 특성 중에서 전기적 특성, 특히나 EFM이나 KPFM 같은 모션 모드를 활용한 샘플의 전기적 특성 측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EFM, KPFM 뭐 가장 유명한, 아주 유명하고 뭐 좀 만약에 AFM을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한 번씩은 들어봤을 테크닉이에요. Electrostatic force부터 시작을 하자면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probe를 좀 더 modify 하면 여러 가지 특성을 잴 수 있다고 했는데, 일반적으로 보통 surface topography를 위해서는 그냥 실리콘 팁을 사용하는데 이런 전기적 특성에서는 실리콘 팁 위에 conductive material을 코팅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conductive한 팁을 활용해서 conductive한 팁과 샘플 간에 electric field를 걸어주게 되고 그 interaction을 활용해서 이제 샘플 surface의 전기적 특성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.
다만 이 EFM 같은 경우에는 relative comparison, 즉 상대적인 비교, 그러니까 얘가 얼마나 conductive한지, 뭐 conductive한지 아니면 non conductive한지 아니면 high 또는 low 이 정도밖에 비교가 안 돼요. 그래서 좀 더 enhanced로 나온 것이 KPFM, Kelvin Force Microscope 또는 뭐 SKPM이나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게 되는데 여기서는 KPFM으로 하겠습니다. 네, KPFM입니다. 그리고 이 KPFM에서는 두 번째 줄에서 보이다시피 Quantitative Analysis, 즉 절대적인 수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러면 EFM에서는 왜 비교적 상대적 비교만 되고 KPFM에서는 어떻게 하면 수치를 활용할 수 있는지는 이 다이어그램에서 한번 좀 알아볼게요. 굉장히 그냥 심플하게 그린 건데 여기에서 지금 스캐너, Z 스캐너와 XY 스캐너가 있고 그리고 lock-in 두 개를 연결했습니다. 사실 그냥 일반적으로 topography만 본다 그러면 두 번째 lock-in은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첫 번째 lock-in을 활용을 해서 뭐 non contact을 하거나 contact을 해서 surface topography를 측정하게 됩니다. 다만 EFM 또는 KPFM을 위해서는 second lock-in을 apply 하게 되고 그리고 이 second lock-in에서 나오는 bias, AC bias를 활용을 해서 EFM 시그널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AC bias와 함께 DC bias를 주게 되면 이 DC bias를 tip servo로 활용을 해가지고 얘 tip servo 자체에서 KPFM의 절대적 수치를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사실 뭐 DC bias 주는 거 오케이, 뭐 tip bias 오케이. 근데 이게 왜 절대적 수치로 나오느냐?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자면 이 수식에서 이 voltage total은 여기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고 여기에서 VDC는 우리가 주는 DC bias, 그리고 VS 이거는 surface potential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total voltage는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고 뭐 다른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수식이 있겠지만 그런 수식보다는 우린 여기 이 term에 대해서 집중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lock-in amplifier에서 이 term만 뽑아내서 tracking을 하면서 그리고 이 term을 저 제로, 즉 0으로 만들기 위해서 DC bias를 계속 주게 돼요. 그리고 이 DC bias가 어차피 이 term이 0이 되기 위해서는 DC bias를 주게 되고 이게 surface potential과 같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VDC를 tracking하게 되면 우리는 샘플의 surface potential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확인된 surface potential을 우리는 샘플의 절대적 수치, 즉 quantitative analysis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
네, 다음과 같고요. 그래서 뭐 심플하게 하나의 그냥 KPFM 예제를 가지고 왔는데요. 뭐 샘플은 fluoroalkane F14 H12 20고요. 뭐 height에 따라서 surface potential이 좀 달라지는 것도 보이는데 또 재밌는 거는 height 이미지에서는 이렇게 particle들이 표현이 되는데 potential 이미지에서는 표현이 안 돼요. 아마 얘네들은 그냥 artifact 또는 뭐 dust나 이렇게 뭐 좀 어디선가 날라온 다른 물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다음과 같이 height와 함께 그리고 surface potential도 아주 훌륭하게 여러 가지 contrast를 잘 보여줄 수 있는 예시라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 KPFM, 뭐 이전엔 EFM이 있었고 지금은 이제 KPFM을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 KPFM도 사실 여러 가지 지금 아직도 계속 발전을 하고 있어요. 예전 테크닉, 뭐 사실 예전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웃기지만 그래도 일단 비교를 하기 위해서 저는 conventional KPFM이라고 명명을 했고 그리고 이 conventional은 이제 다른 이름으로 하자면 AM, 즉 Amplitude Modulation KPFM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가장 큰 특징은 이 AM 같은 경우에는 Electrostatic Force, 즉 tip과 tip cantilever와 샘플 간의 electrostatic force를 측정을 하게 되고 그리고 요거와 조금 대조가 되는 테크닉으로는 이제 이 테크닉에 대해서는 아마 장정훈 박사님 조금 언급을 하셨는데 frequency modulation 그리고 사이드 또는 sideband KPFM이라고 명명할 수 있는 좀 두 개의 다른 테크닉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sideband KPFM의 특징은 force gradient를 측정을 하게 detect을 하게 되고 이 force gradient를 활용을 해서 같은 sample potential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. 사실 간단하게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내용이 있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AM KPFM 같은 경우에는 electrostatic force를 detect한다고 그랬는데 그리고 이 electrostatic force 자체는 사실 이 cantilever와 tip 전체가 다 반응을 해서 이 전 cantilever tip 전체와 tip 샘플 간의 electrostatic force를 가져오게 돼요. 그리고 그 시그널을 활용을 해서 surface potential을 뽑아내게 되고 sideband 같은 경우에는 cantilever tip 이 전체가 아닌 팁 끝 부분에서 얘 force gradient를, 즉 팁 끝 부분과 샘플 간의 그런 interaction을 활용을 하기 때문에 spatial resolution 면에서 AM보다 좀 더 좋은 결과를 보여줍니다.
그리고 이 sideband KPFM의 간단한 principle은 이거 아마 장정 박사님 이것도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, 원래 cantilever에 가지고 있는 resonance frequency에서 우리가 AC bias를 좀 한 번 더 주게 되면 옆에 sideband peak이 이렇게 확인이 돼요. 그리고 이 sideband peak은 사실 샘플에 따라서 달라지고 이 peak 자체를 아까 얘기했던 DC bias로 servo를 해주게 되고 그 DC bias를 tracking하게 되면 surface potential 이미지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이어그램에서도 조금 다른데 이전 AM에서는 이제 lock-in이 second lock-in까지만 필요하다 그러면 sideband, 즉 FM에서는 lock-in amplifier가 하나 더 필요하게 됩니다. 즉 second lock-in에서는 left peak, 뭐 third lock-in에서는 right peak 이런 식으로 해서 양쪽에 sideband peak을 확인하게 되고 그 sideband peak을 DC bias로 피드백을 해주고 그러면 그 DC bias를 우리가 tracking해서 샘플의 surface potential을 잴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이거는 이제 AM과 AM KPFM과 sideband를 이제 비교하게 된 건데요. 같은 샘플 같은 위치에서 이제 각각의 테크닉으로 쟀을 때 눈으로 보기에도 확연히 이제 sideband 같은 경우에 좀 더 contrast나 이렇게 resolution 면에서 좀 더 좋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. 또한 이런 thin film 같은 경우에 HOPG 샘플일 텐데 이런 thin film 또는 이렇게 아주 박막 얇은 샘플에서도 AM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네, 뭐 이미지가 나온다고는 할 수 있지만 sideband와 비교했을 때 확실히 좀 더 이런 조그마한 영역들 그리고 각각의 스텝들에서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KPFM의 sensitivity에서 이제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사실 뭐 AFM 장비 자체가 여러 가지 파트들이 이루어져 있고 electronic도 있고 뭐 아까 말씀드렸던 뭐 lock-in도 있고 아주 복잡하게 뭐 구성되어 있죠. 그래서 sensitivity에 영향을 미치는 구성 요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사용자 입장에서 사용자가 이제 가장 쉽게 건드릴 수 있는 거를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cantilever겠죠. 그리고 이 cantilever가 KPFM sensitivity에 영향을 주는 요소를 좀 알아보면 뭐 이런 내용들을 확인을 해서 결국 결과적으로 spring constant와 cantilever length 이 두 요소가 KPFM sensitivity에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spring constant란 뭐 cantilever가 얼마나 soft하냐 또는 hard하냐를 말하는 거고요. 그리고 이 cantilever의 length는 말 그대로 이제 geometry를 얘기하는 거죠. 그리고 여기 수식에서 보시다시피 이 cantilever가 얼마냐, cantilever가 soft 할수록 그리고 cantilever length가 작을수록 sensitivity가 커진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러면 그러한 부분들이 그러면 직접 KPFM에서 정말로 나타나는지, 그런 이론들이 실험적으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직접 해봤습니다. 본 실험은 이제 AM KPFM을 활용을 했고요. 그리고 샘플은 EFM reference 샘플이라고 했는데 그냥 단순하게 뭐 골드, 그러니까 conductive한 거, non conductive한 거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 샘플이에요. 그리고 cantilever는 총 3개를 활용을 했고 첫 번째 cantilever 같은 경우에는 NCHAU라고 특징은 이 spring constant, 즉 hard한 cantilever. 그리고 두 번째는 soft한 cantilever지만 긴 거, long cantilever. 그리고 세 번째는 soft하고 짧은 cantilever. 이렇게 세 개로 구성을 해봤습니다. AMKPFM의 결과를 보면 뭐 이론이랑 잘 맞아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세 번째 요 NCH36 같은 경우에는 아주 clear한 이미지와 함께 그리고 line profile을 봐도 noisy한 모습이 거의 잘 안 보이죠. 대신에 첫 번째 NCH gold와 NS 18 chrome gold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측정은 됩니다. 뭐 contrast가 확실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resolution 면에서 보면 조금 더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동일한 실험 set 그리고 동일한 cantilever를 sideband KPFM에서 이제 찍어봤습니다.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AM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cantilever, 아니, KPFM sensitivity 그리고 이 이미지 quality에 영향을 주는 게 cantilever 전체가 다 반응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sideband 같은 경우에는 cantilever 전체가 아니라 tip 끝만, tip apex만 영향을 받는다고 해서 했기 때문에 사실 sideband에서는 그래서 cantilever의 영향이 크지 않음을 볼 수가 있어요. 아까 AM에서는 뭐 NCHAU, 즉 hard한 cantilever나 아니면 long cantilever 같은 경우에 좀 굉장히 noisy한 경우를 많이 봤는데 이 sideband KPFM 같은 경우에는 세 cantilever 다 좀 많이 동일한, 좀 비슷한 결과가 나옴을 확인했습니다. 즉 다시 말씀드리자면 AM에서는 좀 cantilever의 이제 selection에 대해 좀 영향을 많이 받지만 sideband 같은 경우에는 그 영향이 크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Summary 이제 제 talk을 좀 마무리하자면 결국에는 AFM은 뭐 당연히 여러 가지 샘플의 property를 이제 측정할 수 있고 그리고 KPFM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KPFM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이전까지만 해도 EFM만 찍던 사람들이 KPFM이라는 테크닉이 있었어요. 그리고 KPFM만 찍던 사람들이 이제는 AM 또는 sideband, 뭐 heterodyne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발전된 모드들을 이제 확인을 하고 좀 그런 모드들을 찍고 싶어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이제 그런 모드들을 활용을 하면 예전에는 사실 찍기 힘들었던 샘플들, 예전에는 되게 noisy하고 좀 이미지 quality가 안 좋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샘플들이 훨씬 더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저희가 했던 이제 실험 set에서 아시다시피 sideband, 즉 FM 같은 경우에는 AM보다 훨씬 더 좋은 resolution을 보여주고, 그리고 AM에서는 사실 cantilever 타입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지만 sideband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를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talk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